여러분, 행정 현장에서 보고 수요자나 평가 현장에서 평가자를 설득하기 위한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보고 수요자의 의도와 맥락, 그리고 설계자, 즉 출제자의 의도와 맥락을 파악하는 것이 선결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료를 서로 견주어보고 따져보고 속을 들여서 밝혀보고 아우르고 풀어보고 하는 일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출제자의 의도와 맥락을 어떻게 파악해야 될까요? 따라서 이번 강좌에서 시청하시는 여러분이 도달하고자 하는 학습 목표는 출제자의 의도와 맥락을 파악하기 위해서 정책기획보고서 과제 자료 분석 방법을 단계별로 동료 직원에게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가를 위한 기획보고서의 설계 자료는 여섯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여섯 가지가 뭐였던가요? 그렇습니다. 실태보고서, 그 사안에 대한 다양한 동향보고서나 결과보고서나 또는 정보보고서나 국정감사 지적보고서나 또는 감사원 감사결과 보고서 등 다양할 것입니다. 이걸 놓고 간부들이, 실국장이나 과장들이 회의를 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담당자에게 개선 방안이나 대안을 마련하라고 업무를 지시할 것입니다. 문제점을 도출해야 됩니다. 모든 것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니까. 문제점 도출이 제일 중요한 것이지요. 그러면 똑같은 자료지만 보고서를 작성하는 사람에 따라서 도출된 문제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전문가 의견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문제점을 도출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제점이 나오면 그걸 범주화해야 되죠. 결국은 문제점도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한 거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는 유사 사례나 전문가 의견 속에서 내가 도출한 문제점의 감당 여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시된 자료 외에 작성자의 생각도 융복합을 해서 방안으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사람이 운영하기 때문에 많은 행정체험이나 학습체험이나 독서체험이나 생활체험을 통해서 습득된 자신의 생각을 융복합해서 방안을 제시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기획입니다. 있는 자료를 요약만 하는 것이 기획이 아닙니다.